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광주 무등경기장입니다. 이천팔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대 기아 타이거스의 팀간 십일 차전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김용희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보이지 않는 이름들이 있죠?
자, 이범호 선수와 클락 선수가 빠졌습니다.
예.
이범호 선수가 어제도 경기 도중에 허리가 약간 그 불편하다고 해서 빠졌고, 자, 이 타순에서는 김종국 선수가 빠져나간 자리에 김영철 선수가 들어와 있다.
예.
이거, 이 부분만 바뀐 거죠.
예. 정말 의지의 사나이죠.
그렇습니다. 몇 번의 그 어깨 부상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잘 넘기고
예. 정민철 선수가 올 시즌 사 승 오 패 사 점 칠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칠 구째입니다. 칠 구 그러나 유격수 김선빈 다시 잡아서 일 루 재빠르게 일 루 일 루 세이프. 역시 추승우 선수의 빠른 발이 또 한 몫을 했고요. 아, 지금 에러로 기록이 되는군요.
이닝을 마쳐야 되기 때문에 간이 빨리 점수를 내는 것이, 아,
예. 자, 일 루 빠집니다. 우측 안타. 일 루자 이 추승우 삼 루까지 가고요. 주자 삼 루와 일 루. 풀카운트에서 팔 구 약간 막힌 타구죠. 중견수 앞으로 달려옵니다. 중견수 잡았고 삼 루자 들어오는데요. 자, 홈에서 승부, 홈에서, 홈에서 아웃이죠.
자, 아웃이죠?
잡혔어요. 이용규가 홈 승부 정확하게 냅니다. 한화전 성적이고요. 아하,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스타트. 스트레이트 볼넷. 자, 지금은 볼넷이죠.
자,
주자 이 루 일 루. 삼 번 타자 장성호. 사 구 좌중간입니다.
자, 안타죠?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홈인입니다. 일 타점 적사 장성호 일 대 영.
자, 일 회 초에 실점 위기를 넘기고,
예. 오 구 변화구 그러나 우측 높게 떴고요. 인필드 플라이가 선언되는군요. 아웃입니다. 원아웃. 투스트라이크 노볼. 삼 구 좌측 안타입니다. 좌측 안타. 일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자, 홈에서 홈인. 일 타점 적사 김원섭 이 대 영.
자, 김원섭 선수 경기전 연습을 할 때도 아주 좋은 타구를 보내줬는데,
예. 자, 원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이제 삼 구째. 삼 구 변화구 우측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김형철 시즌 첫 안타. 주자 스타트 사 구 우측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자, 타죠? 네.
김형철 이 루 돌아서 삼 루 간다. 삼 루 삼 루 삼 루 세이프. 주자 삼 루 일 루. 일 루자 스타트. 주자 이 루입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 세이프 이 루 세이프. 이용규 도루 성공. 시즌 열세 번째 도루.
그렇습니다.
예.
거의 뭐 집과 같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하, 볼넷 변하고 잘 골라내서 또다시 걸어나가는 이종범. 주자 풀베이스.
좀 더 올려야 되는 감독의 표정.
예. 사구 높은 중! 자라 왼수 들어 넘어려 넘어려 그랜드 슬램!
넘어갔습니다.
장성호 시즌 사 호. 자, 여기서 확실하게 도망가네요.
자, 장성호 선수가 만루 홈런, 만루 홈런이 나왔습니다.
예, 그랜드슬램 만루 홈런 장성호
지금 뭐, 예. 이사 후에 지금 만루 찬스를 만들고 장성호 선수가 그것을 이어서 홈런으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육 대 영.
자, 한순간에 바로 점수가 벌어지죠.
예,
자, 이것이 바로 홈런의 위력입니다.
확실하게 도망가는 점수가 나오는데요.
예.
장성호의 그랜드슬램.
빠른 볼이 높게 형성이 돼.
이 구 우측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이 루 삼 코스 윤재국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갑니다. 이 루까지 이 루에 들어갑니다. 이 루 안착 이 루타.
자, 역시 맞추는 능력이 있죠.
예.
결국 그 오늘 경기를 치르기에는 그 비가 결국 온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 루자 윤재국 홈으로 들어오고요. 타자자 추승우 이 루에 갑니다. 일 타점 적시타 육 대 일. 자, 비록 뭐 아직까지 다섯 점 차긴 합니다만 그래도 육 대 영과 육 대 일 이게 달라진단 말이에요. 자, 결국 우천 강호 콜드 게임으로 끝이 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아가 일 승을 못했는데요.
자, 기아가 일 승을 보탰는데 오늘 경기 내용이 초반에 결정이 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죠.
예, 예. 결국 기아가 강호 콜드 게임으로 이제 이 시즌 이십사 승째를 챙겨낸과 동시에 오 위 한화와 육 위 기아와의 경기차는 다시 세 경기 반으로 좁혀들었습니다.